검진 내시경 했는데 난 9만 원 돌려받았어.
응, 난 같은 내시경인데 5천만 원 나왔는데.
동네 모임에서 튀어나온 이 두 마디 낯설죠? 아니, 같은 내시경인데 누구는 9만 원 받고 누구는 몇 천만 원 받나요? 네, 이러한 모순점이 오늘 전해드릴 핵심 내용입니다. 한 번에 서류를 붙이고 안 붙이고 차이로 천만 단위를 못 받는다면 이게 말이 됩니까? 보험사는 절대 알려주지 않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께는 일생 큰 재산이 될 수 있고 놓치면 평생 후회가 될 아주 중요한 정보입니다. 중간에 영상 끄지 마세요. 정말 아까운 돈을 길가에 버리는 것과 같아요. 그러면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병이 달라서? 아닙니다. 대부분은 서류가 달라서 진단서 한 장으로 끝내면 실손 몇만 원에서 멈추고 조직 검사 결과지에 적힌 몇 단어가 붙는 순간 진단비, 수술비 문이 활짝 열리기도 합니다. 안타깝지만 병원도 보험사도 먼저 알려주지 않는 부분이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박성훈입니다. 보험사 심사 파트에서 20년을 근무한 후 지금은 고객편에서 청구를 돕는 설계사로 15년째 일하고 있어요. 수만 건을 보며 배운 건 같은 시술도 서류 따라 보험금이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과거 보험사에 근무해서 이런 말을 해야 하나 조심스럽긴 해요. 같이 근무했던 동료들이 전화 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그래서 오늘 원인보다 해법을 먼저 알려드릴 겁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두시면 놓치기 쉬운 꿀팁을 연속으로 챙기실 수 있어요. 자, 다음에서는 진단서와 조직 결과지의 결정적 차이와 그리고 실제로 돈이 된 표현들이 무엇인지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보험사에서 심사팀장으로 근무할 때 가장 자주 보던 장면이 있습니다. 고객이 제출한 서류를 그대로 심사하고 그 안에 적힌 것만 인정해서 보험금을 지급하는 모습이죠. 즉, 더 받을 수 있는 근거가 서류 속에 숨어 있어도 회사 입장에서는 굳이 알려줄 의무가 없다는 겁니다. 속상하지만 이게 현실이에요. 대표적인 게 바로 조직검사 결과지. 진단서에는 간단히 용종 절제 이 정도만 쓰여 있는데 조직검사 결과지엔 훨씬 세밀한 표현이 들어갑니다. 고등급 이형성, 선종, 절제술 같은 단어가요. 이 몇 글자가 보험사에겐 이건 제자리암으로 인정 가능하다 라는 신호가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은 병원에서 기본으로 주는 진단서만 가지고 청구를 끝내죠. 이게 문제입니다. 저는 이런 사례를 수없이 봤어요. 서울 은평구에 사는 김순호 어르신, 대장 내시경 후 실손으로 7만 원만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결과지를 확인하니 고등급 선종이라는 문구가 있었고 그 덕분에 추가로 암진단비 2천만 원을 받으셨어요. 어르신은 이걸 진작 알았더라면 노후에 이렇게 불안하지 않았을 텐데 하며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정리하면 진단서는 헤드라인, 조직검사 결과지는 본문입니다. 본문을 확인하지 않으면 보험사는 절대 움직이지 않습니다. 몰라서 못 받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게 안타까워요. 다음은 실제로 보험금 청구에 통하는 단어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병원에 어떻게 요청해야 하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여러분, 병원에서 내시경 후 정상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라는 말만 듣고 안심하신 적 많으시죠? 그런데 바로 이 순간 보험금의 반 이상을 스스로 놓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제가 직접 겪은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대전에서 만난 74세 조영호 어르신은 위내시경 후 진단서 한 장만 받아 실손 8만 원을 청구했습니다. 그런데 몇 달 뒤 가족이 서류 정리하다 우연히 조직검사 결과지를 발견했는데 거기엔 고도 이형성이라는 단어가 적혀 있었습니다. 제가 그걸 근거로 다시 청구해드리니 무려 3천만 원 가까운 암진단비와 수술비를 받으셨습니다. 같은 검사, 같은 환자, 달라진 건 단 한 장의 서류뿐이었죠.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첫째, 의사 선생님들은 진료가 우선이라 보험금까지 설명해 줄 시간이 없습니다. 둘째, 병원은 보험 상담소가 아니니 큰 문제 없습니다 정도만 알려주고 넘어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셋째, 보험사는 고객이 제출한 서류만 보고 판단합니다. 즉, 조직검사 결과지를 제출하지 않으면 보험사는 모른 척할 수 있는 거죠. 속상하지만 이게 냉정한 현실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진단서는 제목, 조직검사 결과지는 본문입니다. 제목만 보면 그냥 양성인데 본문 속 표현 하나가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으로 보상을 바꾸는 열쇠가 되는 겁니다. 오늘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은 조직검사 결과지를 반드시 요청하라는 겁니다. 혹시라도 병원에서 필요 없습니다 라고 말해도 단호하게 보험금 청구를 위해 꼭 필요하다 고 말씀하세요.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 노후를 든든히 지켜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험금 청구에서 생각보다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증상 기록입니다. 단순 건강검진으로만 남으면 실손보험 청구가 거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소화불량, 속쓰림, 복부 더부룩함, 변비 등 작은 증상이라도 진료 기록에 남아있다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만난 분 중 전북 군산에 사는 68세 이정자 할머니 사례가 있습니다. 늘 변이 잘 안 나오고 복통이 간헐적으로 있었다고 하셨죠. 검진 때 그 이야기를 의사에게 말씀드렸고 그 내용이 차트에 남았습니다. 처음엔 실손 10만 원만 받으셨지만 조직 검사 결과지에 선종성 용종, 고등급 이형성이라는 단어가 확인되면서 암진단비 2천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이 작은 기록이 내 노후 치료비를 살렸다라며 눈시울을 붉히셨어요. 증상 기록은 보험사의 치료 목적이 있었다 라는 증거가 됩니다. 보험사는 단순 검진에는 실손을 인정하지 않지만 치료 목적이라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러니 내시경을 받으러 가실 때 요즘 속이 더부룩해요. 식사 후 소화가 잘 안 돼요. 변이 며칠째 안 나옵니다. 같은 말을 꼭 의사에게 전하시고 차트에 남게 하셔야 합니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 한마디가 수천만 원의 차이를 만든다는 겁니다. 몰라서 그냥 넘어가면 안타깝게 혜택을 못 받는 거고 알고 기록을 남기면 정당한 보험금을 챙길 수 있는 겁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는 아무 증상도 없었는데 그럼 보험금은 못 받겠네. 걱정하지 마세요. 증상이 없더라도 받을 수 있는 또 다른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치료 목적의 처치가 있었는지 여부입니다. 내시경 중 용종을 잘라내거나 조직을 조금 떼어내 검사한 경우 출혈을 막기 위해 지혈을 하거나 염증 부위에 약물을 주입했다면 이건 단순 검진이 아니라 치료 행위로 인정됩니다. 경기도 성남에 사는 77세 김태호 어르신은 건강검진 대장내시경에서 폴립을 발견하고 그 자리에서 제거했습니다. 처음엔 실손으로 12만 원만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서류를 확인하니 내시경적 절제술로 기록돼 있었고 수술비 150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어르신은 그냥 검진인데 뭘 더 받아? 라고 생각하셨지만 용종 절제가 엄연한 수술로 인정돼 큰 도움이 되셨죠. 또 다른 사례 82세 장정순 할머니는 위내시경 도중 위벽 일부가 의심돼 조직을 채취했습니다. 처음엔 실손 6만 원만 받았는데 결과지를 근거로 다시 청구해 수술비 100만 원을 받으셨어요. 칼을 대지 않았더라도 내시경을 통한 절제나 조직 채취는 의학적으로 수술에 해당됩니다. 정리하자면 내시경을 받고 뭔가 잘라냈다, 떼어냈다, 조직을 채취했다는 말이 들리면 그건 처치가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기록이 있다면 보험금 추가 지급 가능성이 크게 올라갑니다. 여러분, 보험금에서 가장 큰 차이를 만드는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조직검사 결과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진단서만 받아서 청구를 끝내지만 그건 신문의 제목만 보고 전체 내용을 판단하는 것과 같습니다. 진단서에는 용종 절제, 정상 소견 정도만 간단히 적히죠. 하지만 조직검사 결과지에는 고등급 이형성, 선종, 저등급 이형성 등 세밀한 표현이 담겨 있습니다. 이 한 줄 표현이 보험사에겐 제자리암으로 볼 수 있다는 강력한 근거가 됩니다. 그런데 이 서류는 병원에서 자동으로 주지 않습니다. 환자가 직접 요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몰라서 수천만 원을 놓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죠. 81세 김현옥 할머니는 위내시경 후 실손 7만 원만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조직검사 결과지에 고등급 선종이라는 문구가 있어 추가로 암진단비 2천만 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 76세 박정호 어르신은 대장 내시경에서 고도 이형성이 확인돼 처음 실손 8만 원 외에 수술비와 진단비 합계 400만 원을 더 받으셨습니다. 같은 검사라도 결과지를 확인했느냐 못했느냐에 따라 노후 생활이 달라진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진단서는 요약이고 조직검사 결과지는 증거입니다. 보험사는 절대 이 표현이면 추가 청구 가능합니다라고 알려주지 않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직접 요청해 결과지를 챙겨야 합니다. 작은 관심이 여러분의 노후를 든든히 지켜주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조직검사 결과지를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병원에서 그냥 진단서로 충분하다던데요 하고 넘어가시지만 여기서 포기하면 큰 돈을 놓치는 겁니다. 첫 단계, 병원에 전화하세요. 내시경 조직검사 결과지를 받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하세요. 대부분 병원은 환자 본인이 원하면 의무적으로 발급해 줍니다. 단, 직접 방문해야 할 수도 있고 신분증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둘째, 병원 직원이 그건 필요 없어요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단호하게 보험금 청구 때문에 꼭 필요합니다 라고 하셔야 합니다. 환자에게는 자신의 의무 기록을 볼 권리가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많은 사례에서 이 한마디가 결정적 역할을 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셋째, 이미 3년이 지났는데 이제는 기록이 없을 것 같다 라는 답변을 듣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직접 의무기록실을 찾아가면 10년 이상 보관된 자료를 꺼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확인하세요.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부산에 사는 73세 김도현 어르신은 4년 전 내시경 결과를 최근에야 조직검사 결과지로 확인했고 그 서류를 근거로 뒤늦게 진단비 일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보험법상 중요한 사실을 최근에 알게 됐다는 이유로 소멸시효가 예외 적용된 거죠. 결론은 간단합니다. 조직검사 결과지는 요청해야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시효가 지났다고 해도 청구 시도는 반드시 해보라. 이 두 가지만 기억하셔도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단순 진단서만 제출하면 실손 몇만 원에서 끝날 수 있습니다. 둘째, 증상 기록이 있으면 치료 목적이 인정돼 청구가 쉬워집니다. 셋째, 내시경 중 용종 절제, 조직 채취 같은 처치가 있었다면 그 자체가 수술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넷째, 무엇보다도 조직 검사 결과지를 반드시 요청해 확인해야 합니다. 이 서류 안에 단어 몇 개가 보험금을 수천만 원 차이 나게 하는 결정적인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만나본 수많은 어르신들이 그때 알았더라면 하며 후회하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다릅니다. 오늘 알았으니 바로 행동으로 옮기실 수 있거든요. 혹시 과거에 내시경을 받으셨다면, 건강검진이라도 수술이나 처치가 있었다면 반드시 병원에 연락해 조직검사 결과지를 확인하세요. 그리고 보험사에 문의해 추가 청구 가능성을 따져보시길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이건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노후 생활을 자녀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지킬 수 있는 방법이자 이미 낸 보험료에 대한 정당한 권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두세요. 앞으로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실질적인 꿀팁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노후의 안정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